어제 대리 나 원래 대딸도 가기로 해놓고 가방만 거기다 내놓고 대리 해놓고 가버리고 난 콜핑 타고 니 연락 안 받는 줄 아침에 그냥 좋게 기분 좋게 한 건데 그럼 그런지
안녕하세요. 돼지공통입니다. 돼지 꿀꿀이 정통이에요. 꿀꿀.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 마인크래프트. 마인크래프트 해볼 건데.
그럼 그런 애하고 말해야지.
마인크래프트 한번 해볼 건데.
뭐 장난하고 있어 지금. 장난
조용히 너.
내가 지금 기분 좋아서 자기 안 봐, 안 봐.
조용히 조용히 해봐. 조용히 좀.
지금 마인크래프트 한번 찍어볼게요.
안 본다고.
성준아, 좀 이따가 찍어야겠다. 시끄러워서 어떻게 찍어.
우유는 소리 나잖아.
안 만나, 안 만나.
괜찮아.
돈 주는 게 있어 뭐가 있어.
이쪽에 딱 이렇게 올려주면요.
너 절로 가. 짜증내는 거 싫어.
저것도 안 들어주는
그냥 또 몰라 끝내면요.
짜증내는 거 싫어. 짜증내 안 내.
일단 잠이나 잘게요.
짜증내.
잠 자야 돼.
짜증내는 거 싫어.
잠 자야 돼.
나 전초 타도.
인벤토리에 들어.
뭐?
전초.
이거.
점토?
이쪽에다.
점토 하고 싶어? 이따가 아빠랑 나가자.
왜?
산책하자, 산책.
그래도 전초는.
엄마 커피도 마시고.
잠깐만요.
그래도 이거.
이준이 초코 케이크도 사오고.
그래도 이거.
응. 뭐? 이거 뭐 어떻게 하라고?
이거를 누를 거야. 그래도 통째도
여기에 검색해주면요.
이렇게 예쁜 강아지 봤나?
에브나다지
이렇게 예쁜 강아지 본 적 있어?
이런
아니.
이모.
야, 봐봐. 네가 조근조근 얘기했는데 내가 너 버리고 갔다는 거구나.
이렇게 왔어?
심.
두두두두두두.
어? <laughs> 조근조근.
얘 어떡하냐고. 얘 이렇게 귀여운 애 봤냐고. 너 귀여운 아가 봤어?
못 봤지.
응? 이렇게 예뻐.
아, 봐봐.
이제 넌 누구의 사랑이야?
엄마 똥돼지.
침. 침.
엄마 집에 도둑 오면 어떡해?
도둑이면 꼼짝 마라! 하고 딱 잡아야지. 경찰 아저씨 112 전화하고.
어떡해? 아니 엄마가
이렇게 해서 딱
도둑은 방에 문 잠고 숨어야지 전화해야지 경찰 아저씨한테.
엄마가 밖에 엄마 하단 밖에 나갔다 왔는데 도로 맞는데 그러면 어떻게 돼?
응. 그러면은 도망가야지.
응. 어디에?
문 열고 밖으로.
밖으로 아니 밀어 숨어야 돼?
도둑이야! 하고 도망가야지. 응. 아, 숨어서 핸드폰으로 경찰 아저씨 전화하든가.
어디에 숨어야 돼?
방에 문 잠고 숨어서 전화해야지.
우와! 오, 여러분, 이렇게 돼요.
엄마 경찰 뭐 번호 뭐야?
비그요. 다 재밌어요.
1
잠깐만요.
2
안녕하세요.
1 1 2.
돼지영동이에요.
1 1 2
어, 1 1 1.
근데 오늘은 너무 영상을 작게 자르게 찍어서
소방서 구급, 소방서는 전화번호 뭐야?
3 3 3
그래서
1 2 9.
1 2
그래서 마인크래프트
1 1 9.
구급차는?
처음판 안 할 거예요.
그게 119야, 구급차가.
마인크래프트를 하는 게 아니고 노블록스를 할게요.
차도 아니나 소방차는?
소방차도 119.
근데 오늘 친구가 올 때가 됐는데 안 오네요.
1, 1, 2.
L
오늘 그냥 여기까지 찍을게요.
R.
그럼.